아니, 횟집에서 통닭을 왜 주지?
서비스로 줘, 서비스.
그냥 서비스로 나오는 거예요?
여기만 그런 것 같아.
아, 교정기 떠주고. 도미, 방어, 광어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이게 박대라는 물고기인데 귀여워요.
일단 박대가 유명해.
맛있다.
이거는 발라보기 되게 좋아.
맛있다. 나머지 부분 어디다고 해요?
술밥에 쓴다.
아, 우와.
술밥.
서비스 감사합니다.
이거.
이거 스팸인 줄 알았는데 토스트래요.
이거 떡갈비인 줄 알았거든요?
감자입니다.
아, 이거 하지 마봐.
와, 감사합니다. 굴을 서비스를 주셨네요. 계란밥. 요거는 참기름, 요거는 고추장, 김치찌개, 조기.